바울의 지혜에 대해서 어저께 말씀을 배웠습니다. 너희가 증인이 되어 대답해 보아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어, 거짓 교사들이 사도 바울 선생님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음, 그 거짓 교사들과 서로 논쟁하고 어, 그런 것이 아니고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가 우리들의 열매이니까 너희들이 증인이 되어서 우리에 대해서 그 거짓 교사들에게 자랑을 좀 해봐라. 자랑할 기회를 너희들에게, 우리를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준다 하는 말씀. 참 하늘에서 내려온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어제 배운 내용입니다. 예, 오늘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스물한 번째 강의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고 있습니까? 강권, 강권, 아, 강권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고 있습니까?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 보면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에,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에, 너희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어, 그 이 이유가 십삼 절 앞에 우리가 라고 할 때 그 이유가 우리나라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데 그 이유는 아, 하는 그 이유는 하는 그 이유가 앞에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너희들로 하여금 사람들, 거짓 교사들에게 우리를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하려는 그 근거는, 그 이유는 우리가 미쳐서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정신이 온전해도 너희를 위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애를 쓰고 또 고린도 교인을 위해서 애를 쓴 것, 그것을 너희들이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사 절에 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미치기도 하고 너희를 위해서 참 이렇게 애쓰는 것은 그 이유는 또 이게 for라, 영어로 for죠. for, 그 원인을 말하는 건데요. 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여기 강권한다, 강권하게 한다 하는 이 말씀은 나를 사, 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아, 컨트롤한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compel, 어, 혹은 컨트롤 혹은 constraint 이러한 여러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어, 이걸 합쳐보면 뜻이 더, 더 선명하게 나옵니다. 이 단어의 뜻이 강권은 에, 나를 갖다가 어, 사, 사랑이 나를 밀고, 사랑이 나를 에, 통제하고, 사랑이 나를 움직이게 한다. 에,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움직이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아, 제한하기도 하고 나를 푸시해서 밀기도 하고 아, 그런다는 것입니다. 예, 크게 보면은 이제 소극적으로 보면은 예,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예, 있으면은 나를 붙들어 주기 때문에 어, 내가 예, 육신적으로 정욕적으로 죄를 저지르는 것을 그리스도 사랑이 나를 막아줍니다. 예, 적극적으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내가 그 나라 그 일을 위해서 어, 나를 드리게 되는 거죠. 예, 주님을 위해서 내 자신을 헌신하고 내 자신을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 할 때 크게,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내 욕심을 막아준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내가 어, 그 나라 그 일을 위해서 또 주님을 위해서 나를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아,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할 때 일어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참으로 종교와 진리의 차이인 것 같아요. 종교는 우리로 하여금 어, 억지로 이것을 막 하게 하는 거죠. 강요하고 강요하기가 쉽고요. 어, 우리가 의무감으로 할 때가 많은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이게 자발적으로 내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자원해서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예수님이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은 곳에 오셔서 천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예, 십자가에서 예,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그 사랑이 내 안에 싹 틀 때 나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고 나를 변화시켜 주죠. 그래서 내가, 내가 자꾸 자꾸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할수록 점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 그 주님이, 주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을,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또 사랑할 수 있는, 더 사랑할 수 있는 예, 그러한 힘이 이 사랑에서 나오는 거죠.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는 것이죠. 예. 어, 여러분은 아, 한번 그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은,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정말 나를 강권하시는가, 강권하고 계시는가, 한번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계시다면 하나님의 영이 나 안에, 내 안에 계신 것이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또 계시게 되는데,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내 욕심이 자꾸자꾸 제한을 받게 되고, 어, 내가 함부로 막 하고 싶은 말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자꾸자꾸 녹아지고, 어, 그리고 어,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생각할 수 없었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자꾸 나눠주게 되고, 이것이 옛날에 너무 아깝고, 어, 너무 힘들었고 하기가 하더라도 억지로 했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되고 또 하고 나서 굉장히 기쁘고, 어, 음, 이러한 일들이 나한테 생긴다면, 또 생기고 있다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점점점 충만해지는 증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다음에 우리를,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하는 말씀이 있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건대 할 때 이 생각하건대는 어, 그냥 마, 마인드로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고 여기서는 크리난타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헬라어로 이거는 크리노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크리노. 이 크리노는 재판하다, 판단하다, 심판하다, 판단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예, 우리를, 예, 우리가 재판하건대, 우리가 판단하건대 하는 말이니까 우리가 결론을 내릴 때, 판단해서 결론을 내리, 내리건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론을 내릴 때, 우리가 판단을 하고 결론을 내려볼 때, 아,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한 사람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예, 죽었다라고 할 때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랬어요. 이건 무슨 뜻일까? 예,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 로마서 육 장 일 절에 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는 말이 있죠. 예, 그래서 we are baptized into Christ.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어, 세례를 받는다는 말씀할 때 우리가 잘 배웠습니다. 이 말에 대해서. 예, 여러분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것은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요. 어, 그리스도의 것이 내 안으로 다 들어온다. 나와 그리스도가 동일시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동일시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죽음에 내가 합하여지는 것이고 합해 세례를 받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의 부활과 또 내가 연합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럼 부활, 그리스도의 승천하고 마찬가지 그리스도의 승천과도 우리가 연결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우리가 앉아있다. 그 말씀을 하죠. 이것이 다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진정한 존재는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있는 존재다. 이런 놀라운 말씀을 사도 바울 선생님이 하시는데요. 이게 뭐냐면 다 그리스도와의 동일화, 동일시가 된, 하나가 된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예수, 예수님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라고 할 때는 우리가 누구에 대해서, 내 죄에 대해서 내가 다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내가 동일화되는 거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할 적에 우리는 그 예수님과 동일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모든 정, 죄와 정욕에 대해서 우리가 죽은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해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라고 할 적에 이제 내 육신의 바램과 정욕에 대해서는 내가 죽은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어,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랬습니다. 예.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어, 죽으심은 어, 그래서 우리가 살아났게 됐잖아요. 어, 그러면 그 살아난 자들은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십니다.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 예수님 안에서 죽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도 죄에 대해서 다 이제는 죽은 존재가 되었다. 우리의 욕심과 정욕에 대해서 죽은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의 유익과 기쁨을 위해서만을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이제 부활에 참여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살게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더 이상, 예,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이 된 것이죠. 정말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가치관이 생깁니다. 예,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이제 다른 사람이 된 겁니다.
그전에는 나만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달라진 사람이 됐습니다. 예수님과 동일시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고, 어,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나를 드릴 수 있는, 예, 그런 삶으로 점점점, 예, 바뀌어져, 예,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제부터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그랬습니다. 예. 그동안은 그러면 무엇을 따라서 사람을 알았어요? 육신을 따라서 사람을 알았다는 것이에요. 육신을 따라 사람을 알았다는 것은 무엇일까? 예, 그동안에는 예, 돈이 있는 사람 부러워하고, 예, 또 지식이 많은 사람, 예, 또 존경하고 부러워하고, 또 외모가 출중한 사람, 이런 사람을 따랐죠. 예. 거기에 비해서 가난한 사람, 공부 못하는 사람, 외모가 별로인 사람, 예, 이런 사람은 어떻게 했었어요? 무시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예. 그것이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 이 세상은 사람들은 무엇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래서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예, 외모가 별 볼 일이 없고, 예, 그 사람이 어, 집이 가난하고, 어, 또 직장이 별 볼 일이 없고, 예, 세상적으로 말이죠. 아, 또 어, 학벌이 시원찮고, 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을 무시하죠. 아, 이런 삶이 육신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육신을 따라서, 육신을 따라서 알아, 알아가는 것, 사람을 육신에 따라서 판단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이제는 육신을 따라 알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믿은 사람이 되기, 예수님을 믿은 사람의 증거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같이, 예, 사람을 대해주고, 어, 그 사람을 그런 것에 따라서 무시하거나 그런 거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편파적으로 이렇게 높이 대해준다든지 부러워한다든지, 예, 그런 삶을 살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서 알았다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않으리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스도를 육신을 따라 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겉모습을 보고 그리스도를 판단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능력, 이적을 행하고 물이 막 포도주로 변하고, 그죠? 예. 뭐 이런 것을 보고 그리스도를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그의 성경의 새로운 해석, 놀라운 그 성경 해석을 하잖아요. 예, 그분의 지식이죠. 예, 그분의 통찰력, 어, 이것을 보고, 예, 그리고 예수님의 인품, 어, 예수님 이런 분이구나. 그런데 이제 육신을 따라서 판단하지 않는 것이고 육신을 따라서 알지 않는, 그리스도를 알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뭐를 말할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죄를 담당하시러 오신 하나님이시다. 예, 그리고 구세주라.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신 거죠. 이것은, 이것이 육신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영적으로 이제 육신을 따라서 알지 않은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이 굉장히 한 말씀 말씀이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 오늘 제가 해석을 해드렸는데요. 이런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특별히 오늘 십사 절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 그랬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정말 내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나를 지배를 하는가. 내 그리스도 사랑 때문에 내가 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어, 나도 모르게 그런 사랑을 지금 되어가고 있다면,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녹여서 내 속에 완악한 마음과 죄악을 녹여가고 있는가. 할렐루야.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곰곰이 생각하면서 더욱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바.